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주식 사고팔고 놀자 TV입니다. 자, 오늘 씨젠, 코스피와 코스닥 굉장한 또 큰 하락을 보여주고 있는데, 씨젠도 4.67% 무려 8,400원이 빠진 17만 1,500원으로 장을 마감하였습니다. 씨젠이 빠진 건 빠진 건데, 저희가 그 연말부터 이 너무나도 과도한 주가 하락에 대해서 회사의 임시 주총을 요구를 했었죠. 그래서 많은 분들이 주식을 위임을 해주셨는데 그거에 대한 답변이 왔습니다. 그 내용을 좀 공유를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체 위임 주주들의 1,092명분 위임장 및 잔고증명서 명부 확인 대조 요청을 받았습니다. 사측의 이사회를 통한 임시주총 소집 검토 과정으로 상당히 긍정적인 반응이라고 판단됩니다. 네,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 밖에 사측으로부터 몇 가지 제한사항이 있어 지금 바로 내용 공유는 어려울 듯하며, 그러니까 좀 더 중요한 내용인데 이것은 좀 공유하기는 좀 힘들 것 같다고 합니다. 법무법인과 논의 후 회신 내용 그리고 공유 드리는 방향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CG연에 임총 위임자만 있는 게 아니라 위임을 안 하신 분들도 상당히 많이 계세요. 네. 전체 내용 공유에 한계가 있음을 양해 부탁드립니다. 다시 말씀드리자면 소액주주가 목표로 하는 안건들을 이행하고자 하는 플랜 A, 플랜 B 그리고 C까지 사전에 모두 염두에 두고 진행 중에 있으니 믿고 응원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해서 요 전문을 공개를 해 주셨어요. 네. 자, 그러면 지금부터 요 사측이 보내온 요 전문에 대해서 좀 하나하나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임시주주총회 소집 요청 및 주주 제한권 행사에 대한 회신입니다. 자, 귀 법무법인 무궁한 발전을 기원합니다. 인사고, 회신은 법무법인 2021년 1월 11일자로 발송한 임시주주총회 소집 및 요청 및 주주 제한권 행사권에 대한 회신입니다. 법무법인은 당사 발행주식 총수의 약 4.12%에 해당하는 주식을 보유하고 있는 주주 1,092명으로부터 임시주주총회 소집 요청 및 주주 제한권 행사에 관한 업무를 위임받았다고 하면서 당사의 위 서신을 발송하였습니다. 당사는 귀 법무법인이 대리하는 소액주주들이 당사에 대한 높은 관심과 애정을 가지고 주주가치 제고를 위해 공문을 송부해 주신 점에 대해 깊이 감사드립니다. 당사는 주주가치 제고를 위하여 주주 친화 정책을 강화하고 적극적인 주주들과의 의사소통에 노력하고자 합니다. 지금까지는 별로 보여준 게 없었어요. 당사는 위 임시주주총회 소집 요청 및 주주제안권 행사에 관하여 최대한 빠른 시일 내에 이사회에 보고하고 주주가치 제고 원칙의 부합 여부와 법령과 정관에서 정한 바에 따라서 청구의 적법성을 검토하여 임시주주총회 소집 여부 및 의안 상정 여부를 결정할 예정임을 알려드립니다. 그러니까 사측에서도 뭐 검토할 사항도 있고 이사회에 또 보고를 해야 된다는 내용이죠. 다만 이러한 검토를 위하여 귀 법무법인이 당사의 주주들로부터 적법하게 위임을 받은 것인지 확인할 필요가 있고, 귀 법무법인의 위임을 한 분들이 당사의 주주로서 임시주총회 소집 청구 및 주주제안권 행사를 위한 조건에 갖추고 있는지 역시 확인할 필요가 있습니다. 일일이 다 대조를 해서 그만큼 모여 있는지, 네, 의결권을 모았는지 확인한다는 내용이죠. 자, 이에 번거로우시겠지만 당사의 주주들로부터 귀 법무법인이 적법하게 위임을 받은 것인지 여부를 확인할 수 있는 위임장을 제공해 주시고, 다 위임장은 모아놨습니다. 귀 법무법인에 위임한 분들이 당사의 주식을 현재 보유하고 있는지 여부를 확인할 수 있는 주식, 사채 등의 전자등록에 관한 법률 제39조에 따른 소유자 증명서 또는 잔고증명서를 제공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요 주식 위임할 때 잔고증명서도 저희가 다 보냈습니다. 그러니까 요걸 일일이 좀 대조한다는 건데 이게 뭐 절차니까 뭐 어쩔 수 없습니다. 이 절차가 좀 하루빨리 끝나서 회사 측에서도 이상이 없고 자기들도 이사회 보고도 다 했는데 이 우리가 원하는 그 안건에 대해서 충분히 임시주총을 열어서 이야기를 할 필요가 있다라고 생각을 하면 임시주총에 대해서 오케이를 하겠죠. 그런데 안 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할 확률이 굉장히 높다고 봅니다. 여러 가지 사항들로 볼 때 일단 주가가 너무 많이 지금 폭락을 해서 주주들이 지금 너무 지금 화가 난 상태이기 때문에 본인들도 알 거예요. 매일매일 주가를 체크함에 있어서 이 너무 과도하게 하락하고 있다는 거. 그리고 얼마 전에도 뉴스가 나오지 않았습니까? 공매도가 금지됐음에도 불구하고 공매도 1위 삼성전자, 2위가 다른 큰 회사 뭐 셀트리온도 아니고 씨젠이었습니다. 지금 공매도 2위가 씨젠이 삼성전자 다음으로 많습니다. 이러니까 분명히 이 주가 방어 차원에서도 그렇고 여러 가지 사항들로 볼 때 회사 측과 이 주주들과의 이 임시주총은 무조건 열려야 된다고 생각이 됩니다. 제 기억으로는 첫 번째 그 저희 그 주주분들 대표로 해서 사측하고 잠깐 만남을 가졌을 때 그 공매도, 불법 공매도에 관한 그 또 대차에 관한 이야기를 한 것으로 제가 기억을 하는데요. 그때 사측의 답변이 무엇이었냐면은 충분히 심증은 가는데 확인은 정확히 안 된다, 그럴 수도 있을 것 같다라고 얼버무렸던 걸로 기억하거든요. 그런데 보십시오. 분명히 얼마 전 뉴스에도 나오지 않았습니까? 불법 공매도 1위, 예? 삼성전자 2위, 씨젠이라고 나왔습니다. 이거에 대해서 어떻게 해명을 할지, 그거에 대한 대안은 또 어떻게 내놓을지, 반드시 이거에 대해서 저희는 물을 권리가 있고 회사 측에서도 이거에 대한 명확한 답변을 해야 됩니다. 아까 그 공개할 수 없다는 그 내용 중에는 사측에서 이야기한 그 내용이 있지 않습니까? 거기에는 어떤 좀 시그널이 있지 않을까. 예를 들어서 어디까지나 저의 뇌피셜입니다만은 우리 그 씨젠 측에서 이야기한 무상증자라든가 코스피 이전에 관한 것이라든가 요 큰 둘 중에 하나의 어떤 그 내용이 조금 더 심도 있게 이 공문에 녹아져 있기 때문에 이것을 씨젠 측에서도 함부로 지금 말할 수 없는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좀 들긴 하더라고요. 물론 제가 정확하게 그 내용을 본 건 아니기 때문에 어떻게 어떤 추론, 추측을 할 방법밖에 없습니다만은 그래도 좀 중요한 내용이기 때문에 이게 함부로 공개하지 못하는 게 아닌가 하는 그런 생각, 좀 중요한 내용이 있는 것 같긴 합니다. 어쨌든 오늘 그 내용으로 볼 때 씨젠 측에서도 그래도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있고 임시주총이 반드시 열려야 되고 열릴 확률은 굉장히 높다고 봅니다. 부디 하루빨리 임시주총이 열려서 지금 너무 과도하게 평가절하를 받고 있는 씨젠의 주가가 좀 하루빨리 반등을 보이고 조금 안정적인 궤도로 좀 찾아갔으면 좋겠고요. 오늘 그 셀리버리인가요? 그 공시가 나온 무상증자 1대1 무증에 관한 그 소식으로 10몇 프로인가가 상승이 됐었죠. 오늘 전체적인 장만 좋았다라고 하면 상당히 20%, 30%까지도 올라갔을 것 같은데, 아니, 저희 주주들이 원하는 것도 바로 이런 주주 환원 정책, 주가에 대한 방어입니다. 지금 코로나가 종식이 되지도 않았는데도 불구하고 계속 진단키트는 잘 팔리고 신제품이 계속 나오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시장 점유율이 높아가는데도 불구하고 제대로 된 평가를 못 받고 있고 회사에서는 나몰라라는 식으로 이 주가에 대한 과도한 낙폭에 대한 대응을 하지 않고 있기 때문에 너무 화가 나는 거 아니겠습니까?
자, 다시 우리가 의결권을 모아야 될 수도 있습니다. 그렇다면은 여러분들 한 주라도 좋고 10주라도 좋습니다. 또 한번 모을 기회가 있다면 이제 나 하나쯤이야 이렇게 생각하지 말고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의결권을 3% 모았을 때와 5% 모았을 때와 예를 들어서 20%, 30% 모았다고 생각하십시오. 같을 수가 없습니다. 회사에서 대응하는 것 자체가 다릅니다. 아니 20%, 30% 모으면 회사에서 꼼짝 못합니다. 우리가 원하는 거 다 들어줘야 돼요. 네. 그러니까 그만큼 의결권을 모읍시다 했을 때 나 하나쯤이야 이렇게 생각하시면 안 되는 겁니다. 뭐 상황에 따라서 지금 뭐 20만원 초반대 아니면 20만원 아래에 씨젠이 많이 과대낙폭이 돼 있다 해서 매수하시는 분들도 있고, 26만원, 7만원, 8만원, 네, 저같이 이렇게 28만원대 매수하신 분들, 아니면 더 높은 고점에 매수해서 지금 상당히 스트레스 받고 마음 졸이시는 분들 다 마찬가지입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올바른 기업에, 좋은 기업에 투자했다고 생각하고 주식을 사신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제발 좀 우리가 하나로 좀 뭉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조만간 회사에서도 임시주총을 하겠다라는 그런 확답을 기대하면서 너무 힘든 날이었습니다. 여러분들 잘 쉬시고요. 지금까지 주식 사고팔고 놀자 TV였습니다. 감사합니다.